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우리의 삼성전자가 최근에 안 좋은 일이 있었죠. 반도체 인력 중 이직알선을 한 삼성전자 전 임원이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국내의 기술력과 인재를 돈을 받고 외부로 팔아넘기면서 수익을 만드는 건데 이건 뭐 매국노랑 다를 게 없는 거죠. 반도체 핵심 인력을 중국 업체로 넘겨주면서 소개료로 삼억 원을 받은 전직 임원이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고, 기술 유출을 목적으로 한 인력 유출에 대한 혐의에 구속영장이 발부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엄청 이례적인 상황인 거죠. 이에 삼성전자는 보다 더욱 강력하게 대응을 해야 할 거고, 그래야만 기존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해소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영상이 좀 의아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 오늘은 삼성전자 주가 얘기를 안 해주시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냐 했을 때 재무제표에 의한 투자 분석은 당연한 거며 내부적인 문제까지 파악할 줄 아셔야 한다는 겁니다. 삼성전자 정말 대단한 기업 맞습니다. 고작 이런 걸로 흔들리지도 않을 거고요. 다만 국내 시장 전체가 주춤하고 있는 지금 조급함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에이아이, 뭐 다들 잘 알고 계시겠죠. 그 뒤에 숨어있는 진짜 테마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마인드셋 먼저 다지고 나서 오늘의 진짜 테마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저는 시청자분들에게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요. 비상장 종목은 추천하지도 다루지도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영상은 에이아이 유행 속에 숨겨진 진짜 테마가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관련주에 투자한다는 소문들은 들었는데 지금 시점에서 기관들과 전문가들이 투자하고 있는 에이아이 뒤에 숨겨진 진짜 보물상자는 대부분 모르고 계실 겁니다. 이 귀한 정보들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한 가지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사 년과 오 년 우리 같은 서민들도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투자 테마는 모두 다 에이아이라고 말합니다. 전기차의 시대를 열어 세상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내 집 마련을 넘어서 신흥 부자들의 탄생까지도 테마 종목이 지니고 있는 영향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오르겠냐? 이미 선반영된 것이다. 욕심부리지 마라. 온갖 비아냥과 조롱에도 꿋꿋이 버텨가며 최고점에서 팔아치운 일명 테슬라 주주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이곳저곳을 떵떵거리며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오죠. 결국 배는 아프지만 우리의 생각보다 천문학적인 돈을 번 사람들은 많았다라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제이의 테슬라를 연상시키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테마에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자금을 넣어두고 상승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인 거죠. 챗지피티 물론 알고 계실 겁니다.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인데 챗지피티를 비롯하여 여러 분야에서도 인공지능은 활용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익히 볼 수 있는 체험까지도 가능한 자율운전 시스템도 인공지능의 한 분야라고 볼 수가 있겠고, 뭐 최근에는 포토샵, 프리미어, 라이트룸과 같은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어도비에서까지 이 방식을 이용하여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하고 또는 완전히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무서운 속도로 발전되고 있는 인공지능은 해가 거듭될수록 완전히 새로운 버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많은 투자자가 관심이 있고 기관들도 자금을 넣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대표적인 종목 몇 가지 먼저 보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스트소프트부터 솔트룩스까지 참 많죠. 많습니다. 당연히 다 사놓고 기다리기에는 리스크 관리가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는 뭐 폴라리스 오피스가 되겠습니다. 백신 솔루션이죠. 브이가드부터 아틀라시안 솔루션, 모바일 게임 부문을 영위하고 있고 단말기부터 이동통신사, 뭐 앱스토어의 보안 검증을 위한 플랫폼의 개발 및 유지 보수까지 맡고 있어요. 비교적 최근에 인공지능 오피스를 신규로 출시하면서 협업 플랫폼 사업 부문까지 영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죠. 전체적인 매출액은 증가했습니다. 다만 신규 서비스인 만큼 큰 마케팅 비용이 발생을 했죠. 기업 데이터 기반의 에이아이 플랫폼, 전문 기업인 딥서치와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하면서 다시금 눈길을 끌었으나 한 번쯤 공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트소프트예요. 뭐 사업 부문이 엄청 많아요. 뭐 인터넷, 에스더블유 사업, 포털, 자산운용, 커머스, 게임 여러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에이아이 사업을 신규로 추진을 했었죠. 비교적 최근에 올인원 투자정보 플랫폼인 인베스팅뷰를 출시하면서 기존 사업과 함께 핀테크까지 점령하겠다 포부를 밝혔었죠. 그리고 엘지엔솔과 에이아이 휴먼을 활용한 공급 계약이 체결되었으나 이렇다 할 파급적인 상승까지는 보여주진 못했습니다. 다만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꾸준한 매출 규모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눈여겨볼 만한 종목이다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알아볼 테마는 영상에서 누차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가 에이아이 하나에 열광을 하고 있을 때 그 안에 숨겨진 진짜 투자 테마를 알 수 있다면 제이의 테슬라 열풍처럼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제 숨어있는 테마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방송은 정말 이 테마 하나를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어느 누구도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서 블루오션에 가까우며 에이아이 뒤에 숨겨져 있는 테마는 바로 에너지입니다. 먼저 왜 에너지 테마가 돈을 벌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려야겠죠. 투자하시는 데 있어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가 될 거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메모하시면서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뉴욕타임즈에 올라온 뉴스 한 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곧 하나의 국가 전체에서 사용하는 전기량을 필요로 하게 될 것이다. 본문을 본다면 이천이십삼 년 컴퓨터 칩과 여러 전기 소모량을 보았을 때 이천이십칠 년까지 인공지능 서버들은 약 팔십오에서 백삼십사 테라와트를 매년 사용하게 될 것인데, 이는 아르헨티나, 네덜란드, 스웨덴 등과 같은 국가 한 곳에서 매년 사용되는 전기량과 맞먹으며 전 세계적으로는 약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불과 이 년을 앞둔 현재 시점에서 부족한 전기를 충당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자금, 즉 막대한 돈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데다 필요 전력량은 앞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죠. 뭐 이건 예측이 아니라 이미 기정사실로 확정이 되는 모양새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날이 가면 갈수록 발전하고 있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멈출 수 있는 기업이 있을까요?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한 국가를 대변하는 기술력과 국방력 모든 걸 대체하게 될 텐데 그 어느 누구도 전력량에 기가 죽어서 개발을 멈추는 사태가 벌어질 일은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전력량을 위한 에너지 개발에 선진국들이 집중하게 될 겁니다. 에이아이를 발전시키기 위한, 나아가서는 나라를 완벽하게 번창시키기 위한 최종 수단으로서 에이아이, 이 세 글자가 가장 중요해지는 시점이 찾아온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에이아이 테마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그 에이아이 테마의 성공을 뒷받침해줄 가장 중요한 에너지 테마를 늦기 전에 봐야 된다. 이미 전문기관들은 실제로 이 테마에 집중을 하고 있고 개미들 소문나기 전에 조용히 사들이고 있습니다. 에너지 테마 하나로 종목을 유추하는 건 하늘의 별 따기가 되겠죠. 찾는다고 해도 그 안에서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제대로 공부하기도 사실상 어렵습니다. 이건 제 말이 맞을 거예요. 에너지 관련해서 공개할 종목에 대해 기본적인 브리핑을 드리자면 아직까지는 관심도도 떨어지고 주기적으로 펌핑이 들어오는 거 말고는 별다른 느낌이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에너지 테마가 열린다면 종목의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도 여러 국가의 에너지 생산업체와 협력 중이며 앞으로 전기 관련 에너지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종목으로 손꼽히고 있어요. 시총 자체는 약 이천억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딱히 개미들이 몰려있는 것도 아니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 기관 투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진 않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국내 시장이 다시금 살아난다면 꼭 한 번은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를 빛낼 테마는 에이아이, 그에 따른 에너지가 될 겁니다. 이 종목은 전기에너지와 청정에너지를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고 설명드리는 점이 다소 답답하시겠지만 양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처럼 큰 상승이 예견되는 유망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개된 방송에서 얘기를 하면 뭐 이런 식이죠. 유료방 업자들의 미끼 제물이 되거나 나쁜 방향으로 악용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정말 원하시는 시청자분들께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뭐 참여 및 인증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나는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딱 하나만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이 에너지 관련 최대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어, 간단합니다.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칠오삼이 칠팔구일 어, 이쪽으로 선물 두 글자 먼저 발송해 주시고요. 이거 문자 발송되셨다고 끝난 거 아닙니다. 여기서 영상 끄시면은 공유 못 받으세요. 이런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고서 문자는 보내봤는데 연락받은 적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제 구독자님들은 연락을 못 받으신 분들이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어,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실까봐 다시금 좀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칠오삼이 칠팔구일 여기로 선물 지금 문자 발송 한번 해주시고요. 오랜만에 드리는 숨겨진 테마, 그 안에서도 초대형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만큼 이 해당 종목 모두 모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어, 오랜만에 좀 돌아와서 최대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려고 노력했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더 좋은 종목들 많이 많이 준비해 볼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